안녕하세요, Kuni입니다. 오늘은 유일하게 부활 스킬이 있는 식신 모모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볼게요. 모모카는 지원, 마법 계열이며 복숭아꽃을 이용하는 식신입니다. 라인은 서폿 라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모모카를 할 때 사용하는 음양술입니다. 모모카는 지원 식신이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마법 딜이 중요한 식신입니다. 마법 딜량에 따라서 스킬 데미지 및 회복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모모카는 정말로 스킬 이해도가 없으면 사용하기 어려운 식신입니다. 스킬들을 정말 모르고 쓴다면 정말 무쓸모 식신이 되어버리거든요. 특성 패시브 스킬 화초. 모모카가 스킬을 사용할 때 복숭아꽃을 한 송이 소모하여 자신과 주변의 HP가 가장 낮은 아군 식신에게 HP를 회복시킵니다. 19초마다 모모카가 자동으로 복숭아꽃을 한 송이를 획득하고 레벨이 높을수록 쿨타임이 감소됩니다. 즉, 복숭아꽃을 모아서 스킬을 써야 된다는 말이 되며 액티브 스킬을 쓰실 때에도 타이밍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액티브 스킬 꽃향기. 모모카가 지정 아군 식신에게 4초간 지속되는 치유의 꽃을 생성하고 해당 식신 또는 모모카가 일반 공격을 발동하면 치유의 꽃에 에너지를 1단계 충전하며 스킬로 적 식신을 명중시키면 에너지를 2단계 중첩합니다. 치유의 꽃의 에너지가 8단계까지 중첩이 되거나 지속시간이 종료되면 해당 아군 식신의 HP가 회복되며 중첩당 12.5%의 회복량이 추가로 증가합니다. 즉, 즉시 회복하는 게 아니라 8중첩 또는 지속시간 종료 시 회복이 되며 스킬을 걸어놓고 공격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액티브 스킬 춤추는 꽃. 모모카가 지정된 구역에 복숭아꽃을 소환하고 5개의 꽃잎을 발사하여 범위 내의 적을 공격합니다. 꽃잎당 목표에게 피해를 주고 1.5초간 이동속도를 12% 감소시킵니다. 여러 개의 꽃잎이 동일한 목표를 명중시키면 이동속도가 30%까지 감소됩니다. 라인전을 하실 때 이 스킬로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어서 갱킹하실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액티브 스킬 환각. 모모카가 지정된 방향으로 복숭아꽃을 방출하고 적 식신에게 명중하면 5초간 환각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지속시간 내에 해당 목표는 범위 내에 가장 가까운 같은 팀의 식신에게 감정으로 연결되고 한 명이 피해를 받으면 연결된 다른 한 명은 20%의 피해를 받습니다.
연결로 받은 피해는 같은 팀의 다른 식신에게 추가로 연결되지 않으며 연결 범위가 초과되면 중단되고 다시 다른 가장 가까운 같은 팀의 식신에게 연결됩니다. 즉, 이 스킬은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 아니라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 스킬입니다. 데미지 콤보로 환각, 춤추는 꽃으로 데미지를 주시면 아주 효율적일 것입니다. 모모카의 대망의 대박 스킬, 궁극기 스킬, 생명의 꽃. 모모카가 지정된 위치에 6초간 지속되는 결계를 만들고 1초, 3초, 5초 시 각각 복숭아꽃 주문이 생성됩니다. 지속시간 내에 아군 식신이 처치당하면 주문을 하나 소모하고 즉시 부활시키며 동시에 HP를 회복시킵니다. 총 3명이 동시에 부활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부활 범위가 있는데 거길 벗어나시면 부활이 안됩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이걸로 싸웁니다. 왜 부활 안 걸어줘? 여러분, 모모카는 범위형 부활입니다. 그 범위를 벗어나면 그냥 죽는 거니까 바닥을 잘 보세요. 어떠셨나요? 이제 모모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아시겠나요? 제가 모모카를 처음 해봤을 때 느낌은 아, 어렵다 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재밌는 식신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재밌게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Kuni였습니다.
복숭아 나무에 꽃이 활짝 폈네.